한수는 딸의 유학자금 때문에 돈이 절실히 필요하고 여러 번 망설이다 여동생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지만 매몰차게 거절당했습니다. 동창회에서 만난 친구들과 실컷 마시고 난 후 한수와 은희는 경매시장에도 같이 가고 바닷가에도 가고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한수는 바닷가로 뛰어들어 어렸을 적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죠. 한수는 은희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말은 못하고 은희에게 자신은 부인과 오래전부터 별거 중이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돈 때문에 은희를 속이는 한수가 나쁘지만 한수의 절실함도 느껴졌습니다. 은희는 당차고 억세게 열심히 일해 재산을 모으고 정말 열심히 사는 멋진 여성으로 나오죠. 이때까지 연애 한번 못해본 그야말로 모태솔로. 한수는 은희에게 단둘이 목포 여행을 가자고 하고 은희는 옛 첫사랑 한수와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해 보입니다. 한수와 은희는 목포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될 것 같네요. 한수는 은희의 마음을 얻고 두 사람은 더 이상 친구가 아닌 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